뭐요? 어, 녹음기에다가 노래 한 곡만 계속 그것만 녹음해줘. 뭔데요? 그랬더니 나의 등 뒤에서 나를 도, 그 노래를 녹음해달라고. 녹음기 전체를, 아, 그 테이프 하나 전체를 그것만 해달라고. 어머니는 늘 그것만 들으셨어요. 그 제가 그 노래만 들리면 어머님의 모습이 떠오른 거예요. 혼자서. 그러면서 흉, 흥얼흥얼 대시는 거예요. 그 중에서도 삼 절 그렇게 좋아하셨습니다. 삼 절. 어, 예진아 씨, 한번 좀 쳐봐. <laughs> 우리 삼 절 한번 불러봅시다. 그 삼 절 거기 있어? 박근수 권사님? 어. 어. 권동전 찾았어? 빨리 찾아봐. 나의 등 뒤에서. 우리 권동진한테 찾아보라. 어, 삼 절만. 네, 한번 해봅시다. 때때로 뒤돌아보면 여전히 거기 계신 주님. 아유, 엄마 보고 싶어라. 천천히 한번 불러봅시다. 삼 절입니다. 나의 등 뒤에서 나를 도시는
주, 때때로 뒤돌아보면
때때로 여전히
계신 주,
잔잔한 미소로
바라보시며
나를
재촉하시네. 일어나 걸어라,
내가
새 힘을 주리니.
일어나
너 걸어라, 내 너를 도우리.
말씀을 정리합니다. 오늘 야곱을 통해서 깨닫는 것 두 가지. 집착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욕심을 버리기 바랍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 하나님이 언제나 거기 계시면 나를 돕고 싶어한다는 사실을 깨닫고 용기 백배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조용한 목소리로 그러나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 내가 집착하지 않겠습니다. 욕심 부리지 않겠습니다. 자족하겠습니다. 하나님 언제나 나와 함께 하시면서 거기 계신 하나님을 늘 체험하며 용기 백배하며 살아가게 해달라고 조그만 목소리로 주여 한번 외치고 기도합니다. 주여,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불쌍히 주옵소서. 때때로 뒤돌아보면 여전히 거기 계시면서 나를 재촉하시는 주님, 하나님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믿음을 더하여 주셔서 언제 어떤 환경과 여건 속에서도 나를 그토록 도우신 하나님을 의지하며 소망 속에 용기 백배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 주님 도와주옵소서. 일어나 걸어라 말씀하신 주님, 잔잔한 미소로 나를 재촉하시는 주님, 그 은혜를 날마다 체험하며 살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하나님이 연약한 믿음입니다. 용기 주시옵소서. 하나님 용기 주시옵소서. 성령께서 인도하심을 깨닫게 도와주옵소서. 주님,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를 사랑하셔서 야곱을 통해 큰 깨달음 주신 하나님, 여호와 삼마 하나님을 깨닫고 언제나 그 사랑에 감사하면서 자족하게 하시고 용기 백배하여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찬송가 사백 몇 장이죠? 사백오십 장이 아니라 사백삼십 장. 주와, 예? 몇 장? 사백삼십? 아, 크게 좀 얘기해봐. 사백삼십 장. 찬양합시다. 헌금 준비하시면 헌금하시고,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즐거운 아멘. 우리 주님 걸어가신 발자취를 밟게 할렐루야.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거 아멘. 어린아이 같은 우리 미련한 예수 내 이끌리어 생명길로 가 할렐루야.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가리 꽃이 피는 들판이나 험한 골짜기라. 아멘 아멘. 주가 인도 같이 가게 아멘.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가 옛 선지자 에녹같이 우리들도 천국에 들려 올라갈 때까지 주와 같이 걷게. 아멘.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 주님의 피값으로 사오신 교회가 부흥되기를 소원하면서 온 성도들과 가족이 재앙의 두려움 없이 안전하게 지켜줄 믿고 감사하면서 예배 가운데 주님 만나는 믿음과 은혜를 채워주옵소서. 주님 샘신교회가 속히 부흥되기를 소원하면서 사랑하는 두 아들 믿음의 배우자 만나 복된 가정 꾸미기를 소원, 명문가정 소원하면서 십일조가 천만 원을 소원하면서 하나님의 선한 사업에 쓰임받기를 소원하면서 주님 앞에 십일조 헌금, 십일조 헌금 드렸습니다. 구역헌금, 주정헌금 드렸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를 사랑하셔서 이렇게 주의 전에 불러모시고 예배드리게 하신 하나님, 특별히 하나님이여, 세상 사람들은 돈 때문에 살인까지 저지르는데 우리에게는 돈을 다스릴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셔서 이렇게 물질을 구별해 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주님, 십일조 헌금 드린 분, 이 모든 것 주님께서 가정도 직장도 사업도 건강도 자녀들까지 주님께서 주신 것을 믿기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물질을 구별해 드렸습니다. 그 믿음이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주님 기억하시고 하나님 갚아주시되 삼십 배도 말고 육십 배도 말고 꼭 백 배로 받을 수 있는 환경과 여건과 특별한 믿음 허락해 주시옵소서. 주님 앞에 일천번제 드렸습니다. 주님 기억하시고 속히 응답하셔서 주님께 영광이 되게 하시고 많은 이들에게는 주님을 증거할 수 있는 풍요로운 간증자의 삶이 되게 도와주옵소서. 구역헌금 드렸습니다. 주님 구역헌금이 쓰이는 곳곳마다 주님의 놀라운 부흥의 역사가 나타나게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없어서 드리지 못한 분도 있습니다. 미처 챙기지 못한 분도 있습니다. 주님 기억하시고 할 수만 있으면 하나님 그들 마음속에 마음껏 드릴 수 있는 믿음과 환경과 여건 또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광고 말씀드립니다. 어, 지금 그 뭐, 뭐, 그 메르스라는 것 때문에 지금 많이, 어, 사람들이 어수선한데, 저도 가끔 기침은 합니다만은 열은 안 나니까 저는 메르스 아닙니다. <laughs> 걱정하지 마시고, 여러분들 감기 조심하시고 메르스 조심하시고 건강하시길 축원합니다. 아, 그 걱정되시면 방법 하나 가르쳐 줄게요. 빨리 전도하세요. 전도해서 메르스 걸리면 하나님 앞에서 할 말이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렇지 않으면 전도하지 마시고. 음. <coughs> 금요 심야 집회가 늘 있으니까 참석, 한 시간밖에 안 합니다. 여러분들 피곤할 것 같아서. 구역 예배에 참석하시고 기도에 많이 참석하시길 빌고 바랍니다. 지금 부탁을 드리는 건 어지간하면 일부 예배를 좀 피하고 대부분 열한 시 예배를 드렸으면 좋겠어요. 많지도 않은 인원도 일부 예배 드리고 나면은 이렇게 또 텅 빌 때 확 나요, 기분. 어지간하면 이부 예배 함께 드려서 같이 은혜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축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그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충만 역사 인도 내주하심, 이제 야곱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깨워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의 뜻을 깨닫고, 그래서 항상 여호와 삼마의 믿음을 가지고 욕심 부리지 않고 집착하지 않으며 어떤 환경과 여건 속에서도 하나님의 거기 계심을 깨닫고 용기 백배하여 살아가기를 결심하는 사람으로 성도님들 머리머리 위에, 그 가정 위에, 그 직장 위에, 그 사업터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실지어다.